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야, 충치열사. 한 번 더 합시다.
날 영원히 가둘 순 없을 거다.
헤카림 면에 헤카림. 이거 헤카림 나면 안 되겠다.
Nope.
베인밴 좋지. 아, 큰일 났다. 이건 내가 버티는 챔 가야 돼. 아니면은 후반 가면 터져 게임 진짜로. 그리고 빅토르 트페 오리.
당신의 적을 죽이겠어요.
뭐 조합이 이래? 서포트 애니비아인데? bottom 터지겠다. 이거 한방, 그러니까 한방 조합이거든요? 한방 느낌이야. 이블린 헤카림 한방에 들어 다 잡는 챔프란 말이야. 지속딜 싸움에서는 우리가 좀 유리할 것 같아. 이건 성배했다 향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올해 루덴 가고 성배 향로. 지속딜 계속하면은 불리하진 않거든? 이거 성배 향로 좀 나면 되겠다. 이거 3AP야, 3AP. 그 2AD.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아깝다. 서포션 탑 신발기와는 나 좀 안 좋은데. 클라레 걸렸나 봄. 다시 하기인가? 다시 하기 같은데? 아, 꽁승판인데 다시 하기네. 오, 존멸 굴파. 그냥 들으면 안 되냐? 들어가지면 안 될까?
Nope. Nope.
어? 아, 왜 안 돼?
Nope.
아, 나갔잖아.
소환사가 다시
아, 뭐야! 아, 왜 들어와! <laughs> 진짜. 아, 왜 들어와! 제대로 하자. 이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진짜 어떻게 이기냐. 누누가 전라인 다 풀어줘도 이 게임 이기기 힘들 것 같은데, 이거. 나이도. 나이도. 진짜 어떻게 이기냐. 아, 진짜 비스킨 룬드면 다시 하기 안 돼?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회 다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뭐야. 아, 진짜. 왜 이렇게 힘든 거야, 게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아우. 됐다.
제압되었습니다.
저렇게 먹었으면 됐어. 야, 제발 부탁한다. 어? 야야야야야. 네가 잘해줘야 돼. 됐어. 이거야! 이거고! 이게 아니겠어! 야, 맞아줘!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맞아줘야지. 야, 이거 이기면 진짜 리얼 미드 정글 bottom 타겟이다. 정화 안 쓸게. 빵! 헤카림. 아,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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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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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라고 했잖아, 내가. 어? 와! 와, 이거 나. 와. 왜 그래, 누누? 이기자.
아니 누누가 지금 10분 안 들어온 거 하드 캐리 해줬는데. 와, 잘못했다 해, 잘못했다 해, 잘못했다 해. 누누 형님한테 왜 그래? 저 형님 빡고순인데. 원딜 원딜 빨리 잘못했다 하세요. 뭐 하는 거야? 우리 누누 형님 기분 안 좋으신데. 누누 형님이 다 만든 게임입니다. 누누씨 절 봐서라도 해주세요. 아, 이거 역전각인데 진짜. 예, ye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누 형 따라갑니다. 실시 파워 빨리! 누누 형님 갑니다. 제가 왔어요. 바론 뜁시다 형님. 쟤네 바론, 쟤네 바론.
Nope.
안 먹음. 침착해. 뭐해 쟤? 캐드 잡았어? 가. 가자. 뭐야 이거. 감사링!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바론 try 준비합시다. 바로 바로 정비하고 바로 갑니다. 누누 형님 핑 찍으셨습니다. 바로 갑니다. 실시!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Double kill! Triple kill! Penta! Penta!
동요하지 마시오.
잘 끌었어! 아후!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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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야, 치는 거 아니지. 와, 자신 있으면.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느려. 야, 이거 아닌데? 잠깐만.
제압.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으아!
학살 중입니다.
끝내. 살리는 게 아니라. 응? 야, 빨리 끝내! 오, 씨. 아. 이겼다. 한 명이 안 들어왔는데 3분이나 이겼다.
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욕먹 당연한 건데 욕먹는 게 당연한 건 <laughs> 이기니까 바로 바로 욕박는 거 봐. <laughs> 아, 인성 봐라. 아.